종이 인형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Thank you.
아기가 너무 귀엽죠?
Oh, no, no, no!
오, 안 돼. 이 아기는 천사 날개가 없습니다. 그녀는 다른 소녀들과 같지 않아서 매우 슬펐습니다. 지금 천사와 악마 사이에 경쟁이 있습니다.
Okay.
첫 번째 라운드는 양궁과 화살.
Come on!
Fighting.
Aha.
Are you okay? I love you.
Okay. <laughs>
다행히 천사가 이겼습니다.
Okay.
Good job.
Thank you. Aha. Oh, no, no, no!
Okay.
당신은 승자입니다.
You are the winner.
그 우승자를 위한 선물은 이 화려한 드레스였습니다.
Thank you.
오늘은 매우 더운 날입니다. 왕자가 말을 타고 산책을 하고 있다.
Huh? Hmm.
시들어가는 꽃 두 개를 발견해서 물을 주었습니다.
Okay.
왕자는 아내를 찾고 있습니다.
Wow!
왕자를 찾는 사람은 아내가 된다.
Hello.
Who can find me will be my wife.
<laughs> Hello.
You will be my wife.
Okay. Oh my God.
He is going to. I am leaving. I will take care for you.
갑자기 왕자는 기절했다.
I am not sick at all. You deserve to be my
라푼젤은 왕자가 죽고 떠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사다코는 왕자를 돌보기 위해 뒤에 머물기로 결정.
I have gift for you.
왕자는 감동을 받아 사다코와 결혼합니다. 사다코의 아름다운 웨딩 드레스를 만들어 봅시다.